이 시간 하나님 말씀 봉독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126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126편 전체인데요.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면 좋겠습니다. 시편 126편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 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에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의 눈은 소망이 컸었도다. 그때에 우리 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손과 같이 돌려보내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무더운 여름을 견뎌내게 하시고 조금씩 계절의 변화를 느끼며 아버지 하나님이여 새로운 소망과 또 기대를 품어봅니다. 여전히 우리 현실과 상황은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일매일 우리를 도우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가 여기에 있음을 고백하며 오늘 무엇보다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아울러 아버지 하나님 귀한 예물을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드립니다. 어려운 현실 속에서 고단한 인생의 길 가운데 얻어진 것들 하나님께 구별하여 올려드리오니 저마다 드려진 예물마다 우리 하나님 기뻐 받으시고 그 쓰임에 합당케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이여 드리기를 원하나 여건이 허락지 않는 이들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그들의 상황과 형편을 주장하여 주심으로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의 삶이 어떠한가를 아버지 하나님 세상 가운데 드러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길을 여시고 삶의 자리를 지키시고 굳건하게 하시며 형통케 하여 주실 때에 아버지 하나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핍절치 아니하고 아버지 하나님 궁핍하지 않는 인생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늘의 문을 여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선하고 좋은 것들로 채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앞에 섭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주어진 말씀들을 통해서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믿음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다시금 소망 안에 서게 하시고 흔들림 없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결단하는 귀하고 복된 말씀의 시간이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오셔서 한 영혼 한 영혼의 마음을 붙드시고 하나님께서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를 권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76주년, 제 76주년 광복절입니다. 해마다 찾아오는 광복절입니다만은 또 주일을 맞게 되었는데요. 오늘 이 광복절을 맞아서 시 한 편으로 오늘 말씀을 좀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 시는 읽을 때마다 좀 울컥하게 되는데요. 작가이자 독립운동가이신 심훈 선생의 그날이 오면이라는 시입니다. 여러분 학교에서 수업 시간에 배웠을 만한 그런 시인데요. 한번 같이 눈으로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은 삼각산이 일어나 더덩실 춤이라도 추고 한강물이 뒤집혀 용숨칠 그날이 이 목숨 끊기기 전에 와주기만 한량이면 나는 밤하늘에 나는 까마귀와 같이 종로의 인경을 머리로 들이받아 울리오리다. 두개골은 깨어져 산산조각이 나도 기뻐서 죽사오매 오히려 무슨 한이 남으오리까. 그날이 와서, 오 그날이 와서 육조 앞 넓은 길을 울며 뛰며 뒹굴어도 그래도 넘치는 기쁨에 가슴이 미어질 듯 하거든 드는 칼로 이 몸의 가죽이라도 벗겨서 커다란 북을 들쳐매고는 여러분의 행렬의 앞장을 서오리다. 우렁찬 그 소리를 한 번이라도 듣기만 하면 그 자리에 거꾸러져도 눈을 감겠소이다. 그날이 오면이라고 하는 시입니다. 일제 강점기를 살아가면서 조국의 해방을 갈망했던 심훈 선생의 그 간절함, 또 그 애절함, 그 절절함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시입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울컥하게 만드는 그런 시인데요. 해방의 그날이 오기만 하면 그 자리에서 죽어도, 죽어버려도 여한이 없다는 그 고백이 참 아프게 다가옵니다. 안타깝게도 심훈 선생은 해방의 그날을 9년 앞둔, 10년도 아닌 9년 앞둔 1936년 장티푸스로 36세의 나이로, 참 아까운 나이죠, 돌아가십니다. 누군가는 조국이 해방되는 그날을 목숨을 걸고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누군가는 그날이 오지 않을 것이라 체념하고 포기했지요. 또 더러 누군가는 그날이 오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오지 않기를 바라는 사람들도 있었죠.
누군가는 그날을 보지 못하고 죽음을 맞았고요. 누군가는 그날을 살아서 맞이했고 그날의 기억을 갖고 있는 분들이 아직도 생존해 계십니다. 시문 선생이 살아생전 그토록 갈망했던 그날이 오늘로 벌써 76년 전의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참 세월이 참 그렇지요. 그래서 이런 질문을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지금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광복절은 무엇일까? 여러분에게 광복절은 무엇인지요? 누군가는 대체 공휴일로 즐거워하는 그런 날이 되었지요. 또 누군가는 광복절 특사를 받았습니다. 또 누군가는 정치적인 목적의 대규모 집회를 엽니다. 오늘 상황이 어떨지 심히 걱정스러운 그런 날인데요. 그날에 목숨을 걸었던 그때 그 시절의 사람들과는 좀 결이 다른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다고 하지만 우리의 역사가 좀 쉽게 잊혀지고 있는 것 늘 안타까운 마음이고 또 아쉽고 또 부끄러운 마음들이 해마다 들곤 합니다. 광복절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좀 특별한 기념일입니다. 광복절이 가진 해방 또는 이 회복의 의미가 우리 기독교 신앙과 많이 닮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역사적으로도 그렇죠. 우리가 이스라엘의 역사, 유대민족의 역사를 생각해 보더라도 이 이스라엘에게도, 유대인들에게도 몇 차례의 광복, 해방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떠올릴 수 있는 역사는 유월절입니다. 유월절. 400년이 넘는 오랜 세월 동안 이집트에서 노예로 살던 이 이스라엘 민족들이 그 이집트를 떠나오던 그 전날, 그 마지막 날 밤을 기념해서 만든 이 유월절, 이 출애굽의 역사는 유대인들에게, 이스라엘 민족에게 잊을 수 없는 해방의 기억입니다. 아울러서 바벨론 제국에서 포로로 70년의 세월을 보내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귀환한 역사도 잊을 수 없는 해방의 기억입니다. 그래서요, 지금도 이스라엘은 그날의 역사를 기념일로 정해서 아주 철저하게 지킵니다. 국가의 모든 것들을 중단시키고요, 모든 것들을 멈추고 철저하게 자신들의 조상이, 자신들의 민족이 겪었던 그 역사, 그리고 그 해방, 그 어떤 회복의 역사를 철저하게 되살리고 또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으로 읽은 시편 126편도 바로 그 해방의 그날을 기억하는 노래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이 시편에 표제가 있습니다. 이렇게 제목이 달려 있지요. 뭐라고 써 있습니까? 여러분 성경에도 써 있을 텐데요. 이렇게 써 있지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그렇습니다. 말 그대로, 표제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위해 성전으로 올라가는, 다시 말씀드리면 교회 가는 그 길에 불렀던 노래가 바로 이 시편 126편의 말씀입니다. 70년간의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자들의 말할 수 없는 기쁨과 환희로 가득 찬 노래입니다. 역사적인 배경이 그렇습니다. 바벨론에서 포로에서 돌아온 자들이 그때를 기억하며 불렀던 노래가 바로 이 126편입니다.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함께 같이 읽어보실까요? 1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라고 그렇게 시작을 합니다. 오늘 이스라엘의 이 해방은요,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옵니다. 누구도 예견할 수 없고 예상할 수 없었던 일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예, 그 느낌이 여러분 느껴지시는지요? 꿈꾸는 것 같다. 꿈만 같다. 우리도 그런 표현을 자주 쓰지요. 예, 정말 생각하지 못했던 갑작스럽게 찾아온 이 해방 속에 이들이 꿈꾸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을 느꼈다는 것입니다. 아울러서 이스라엘에게 이 해방은 말 그대로입니다. 꿈꾸는 것 같이 기쁘고 벅찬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2절 상반절 같이 보십니다. 시작! 그때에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림을 그려보십시오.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얼마나 놀랍고 기쁘고 얼마나 정말 환희가 넘치면 꿈꾸는 것 같이 웃음이 가득하고 찬양의 그 기쁨의 탄송이 가득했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 그날의 분위기가 어땠는지를 우리가 좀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요, 저에게 해방의 기쁨은 그 경험은 이 정도입니다. 학력고사를 마치고 마지막 시험을 마치고 그 시험장을 나왔을 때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하고요. 그리고 군대 제대하던 날, 그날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제가 경험한 해방의 기억인데요. 여러분에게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민족이 경험했던 76년 전 그 광복의 그날과 또 이스라엘 민족이 경험한 그 해방의 그날과는 사실 비교조차 할 수 없는 것이지요. 그러나 얼마나 그날의 그 순간이 기쁘고 감격스러운 것이었는지, 그것이 얼마나 벅찬 감동이었는지 사실 우리는 상상조차 하기도 좀 버거운 그날의 역사들이기도 합니다.
바벨론 포로에서의 귀환은 이렇듯 이스라엘 민족뿐만 아니라 당시에 주변의 나라에서 보기에도 경이롭고 놀라운 사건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2절 하반절 같이 보실까요? 그때에 다른 나라 백성들도 말하였다. 주님께서 그들의 편이 되셔서 큰 일을 하셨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당시의 상황에서 이스라엘 민족은 무력으로 또는 외교력으로 해방을 할 수 있는 힘이 없었습니다. 우리의 8.15 해방, 광복도 사실은 그런 역사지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전적인 하나님의 역사였다라고 밖에는 설명할 길이 없다는 것이지요. 당시에 주변의 나라들도 하나님의 역사 말고는 달리 설명할 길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으로부터 그 포로로부터 벗어나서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는 그 역사를 주변 나라들 사람들이 볼 때에도 그것은 놀라운 역사였어요. 그래서 그들의 입에서도 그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야, 하나님이 행하셨구나. 하나님 아니고서는 이 일을 할 수가 없구나라는 그런 고백들을 하고 있음을 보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스라엘의 해방은 아주 전격적이고 급작스러운 일이었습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이들도 그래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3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베푸신 놀라운 은혜임을 이들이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 바벨론에는 남아있던 유대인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포로에서 예루살렘으로 귀환한 유대인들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를 하며 노래합니다. 4절이죠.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여기서 남방 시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남쪽에 있는 네게브 사막 지역을 의미합니다. 흔히 사막이 그렇듯이요, 건기에는 메마른 시내였다가 우기가 되면 급류가 생겨버립니다. 급작스럽게 물이 돌아오는 것이지요. 마치 그런 남방의 시내처럼 아직 바벨론의 포로로 남아있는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으로 전격적으로 돌아오기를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현재 누리고 있는 이 해방의 기쁨을 그들도 경험하기를, 그들도 누리기를 소망하며 간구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먼저 해방을 경험한 사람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우리가 많은 것들을 묵상을 해야 할 지점입니다. 나만 누리는 것으로 끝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복음을 가졌다면, 내가 구원을 얻었다면, 내가 자유를 얻었고 소망을 가진 자가 되었다면 그것이 나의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들에게도, 아직 이것을 경험하고 누리지 못한 이들에게도 이 놀라운 소식들이 전해져야 하고 경험되어져야 한다는 것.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하고 우리가 그러한 전도의 삶, 어떤 회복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남은 자들의 해방을 간구한 유대인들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유명한 말씀이죠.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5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시작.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자, 포로 생활은 고단하고 힘겨웠습니다. 말해 못하겠습니까? 그 고단함과 힘겨움, 그 서러움을 노래한 시편이 또 있습니다. 시편 137편의 말씀인데요. 이것도 유명한 시편이지요. 1절에서 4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이스라엘 포로들이, 바벨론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떠한 심정이었는가를 우리가 헤아리면서 그 마음을 우리가 한번 가늠하며 함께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예. 이스라엘 민족이 노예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바벨론의 사람들이 노래해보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예루살렘에서 불렀던, 성전에서 불렀던 노래 좀 해보라는 거예요. 모욕하는 것이지요. 놀리는 것입니다. 이제 그러한 상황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처참함을 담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나라 잃은 민족은 수모와 수탈과 서러움과 고난을 당하는 것이 필연적인 것입니다. 우리의 역사를 돌이켜봐도 그렇지요. 일제 36년입니다. 그 세월 동안 우리 민족이 당했던 그 수치스러운, 그 고통스러웠던 역사들을 우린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이들이 노래하고 있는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일과 울며 씨를 뿌리는 일은 이례적인 행위가 아니에요. 반복적입니다. 지속적인 행위를 의미하는 것이에요. 이들의 포로 생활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이 아침에 눈을 뜨면 매일매일 곡식 창고에 가서 종자를 자루에 담습니다. 저마다의 자루에 씨를 담아서 밭으로 나갑니다. 이 일은 눈물이 날 정도로 고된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겠지요. 그런데 요약해보면 이렇습니다. 자, 자신의 종자가 아니에요. 자신의 소유가 아닙니다. 자신의 밭도 아니에요. 자신의 땅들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 땅에서 애쓰고 수고해서 얻어질 그 열매도 자신의 것이 아닙니다. 자기 노예일 뿐이에요. 남의 종자를 가지고 남의 밭에서 남의 열매를 위해서 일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상황이 매일같이 반복이 돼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노동이 주는 고단함보다도, 육체적인 피곤함보다도 더 큰 절망과 무기력과 끊임없이 싸워야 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편의 이 말씀은 이것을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눈물로 씨를 뿌린다는 그것이 이들이 바벨론에서 겪었던 일상을 요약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이 아침에 눈을 떠서 일을 해야 할 동기가 없는 것이에요. 땀 흘려야 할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희망이 없습니다. 내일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이들은 죽을 때까지 동일한 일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그게 힘겹고 그것이 눈물나게 힘들었던 것입니다. 우리 역사도 그렇죠. 일제강점기 초기에는 독립에 대한 열망이 있었어요. 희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항했습니다. 그래서 투쟁했어요. 조금만 지나면, 얼마 있지 않으면 독립할 수 있고 나라를 되찾을 수 있고 해방할 수 있다. 근데 시간이 길어집니다. 10년, 20년, 30년이 흘러가는 것이지. 그러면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현실에 타협하는 겁니다. 순응해요. 당연한 것이지요. 그래서 이제는 일본인으로 살고자 한 것입니다. 조선인이 아니에요. 왜요? 일본이 망할 것 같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무려 70년입니다. 70년이에요. 거의 두 세대입니다. 바벨론에 순응하며 그렇게 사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여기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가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때 당시 예루살렘으로 귀환하지 않고 그냥 바벨론에 눌러 살던 유대인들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돌아올 수가 없는 것이지만 한편 돌아오지 않는 것이에요. 왜요? 현실적으로 보자면 예루살렘, 그들이 돌아가야 할 그 예루살렘은 황폐한 땅입니다. 모든 것이 다 무너진 피폐한 땅이었어요. 돌아가지 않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이었다는 것이지요. 하지만 모두가 다 그런 선택을 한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절망의 시간에, 그 어둠의 시간에 끝까지 마치 일본에 저항하며 조국의 독립을 꿈꾸고 소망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처럼 이들에게도 그랬다는 것입니다. 바벨론이라고 하는 거대 제국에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멸망하지 않을 것 같은 그 제국에 타협하거나 순응하지 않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소망과 기대를 접지 않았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날이 왔지요.
그리고 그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오늘 이 5절에서 6절의 고백은 그래서 감동적이고 그래서 감격적이고 그래서 울컥한 노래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단순히요, 무슨 추수에 관한 말씀이 아닙니다. 이들이 해방에 관한 이야기예요. 회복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런 소망과 희망과 기대도 없는 막막한 현실이었지만 그럼에도 끝까지 타협하지 않고 하루하루를 살아낸 것입니다. 그야말로 버텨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또 말씀드립니다. 믿음의 삶이란 이런 것입니다. 절대적인 절망 속에서도 매일매일 씨를 뿌리는 것이 믿음의 삶입니다. 온갖 시련과 고통 속에서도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그 정체성과 하나님에 대한 나의 믿음을 포기하지 않는 것이 바로 믿음의 삶이요, 그것이 하나님의 사람의 삶인 것입니다. 비록 매일 눈물로 매일 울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고단하고 힘겨운 삶이고 그러한 현실일지라도 그 무기력의 반복과 그 지속적인 일상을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보다도 그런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거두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민족이 마치 꿈을 꾸는 것 같은 그 기쁨과 환희를 경험할 수 있었던 이유인 것입니다. 지난주에 말씀을 기억하시는지요? 지난주에 함께 나왔던 나오미와 룻의 삶이 바로 이런 삶이었습니다. 바로 이런 삶이었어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삶은 불신의 삶보다 사실은 더 고단합니다. 더 힘겨운 삶이에요. 매우 번거롭습니다. 적당히 타협하고 포기한 채 살아가는 삶이 사실은 편한 삶입니다. 여러분, 일제시대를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살진 않았지만 그 시절 그냥 주어진 상황과 환경에 타협하고 적응하면서 그들이 원하는 대로 순응하며 살아갔다면 편했겠죠. 굳이 거기에 저항하고 거기에 반기를 들고 투쟁하고 싸웠던 사람들의 대다수의 삶이 어땠습니까? 죽음이었어요. 피폐했습니다. 궁핍함이었습니다. 남들도 다 그렇게 살아가고 그렇게 살아가는 삶을 누구 하나 뭐라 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가지고 산다는 것, 믿음의 그 삶이라고 하는 아주 번거롭고 불편한 삶의 방식을 고수하며 살아가는 일은 분명 외로운 일이죠. 고단한 일입니다. 오늘 우리 시대도 마찬가지고요.
예컨대 그래서 많은 조선 사람들이 일본인으로 살아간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유대인들이 바벨론 제국에 안주하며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지 않은 채 살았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믿음의 삶은 편안함을 추구하는 삶이 아닙니다. 믿음의 삶은 실용적인 삶도 아닙니다. 믿음의 삶은 현실에 안주하며 순응하며 삶도 아닙니다. 고민되시는지요? 그런 믿음의 삶을 내가 그럼 계속 살아야 할까? 그러한 믿음의 삶을 내가 계속 살아도 괜찮을까? 여러분 고민되시는지요? 갈등하시는지요? 이 코로나 상황에서, 이 어려운 믿음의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 적당히 포기하고 타협하며 여러분 혹시 살고 계시는지요? 일제에 부역했던 사람들을 제대로 처벌하지 못한 역사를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 안타까운 역사로 인해서 소신을 지키고 원칙과 명분을 지키며 사는 삶이 되려 무시당하고 조롱당하는 사회로 전락했습니다. 시류를 따라서 기회주의적으로 사는 삶이 능력 있는 삶으로 그리고 유능한 삶으로 포장된 그런 시대를 우리는 살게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이지요. 이기는 자가 정의가 되고 선이 되는 사회로 변질되었습니다. 우리만 그런 것은 아니지만 우리는 그런 실패한 역사, 안타까운 역사로 인해서 더욱더 이러한 경향들이 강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믿음의 삶에도 영향을 줍니다. 믿음의 삶이라는 것도 풍요함과 편안함을 추구하고 실용적이고 효율적인 삶으로 변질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절대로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은 그것이 불편하고 그것이 번거롭고 그것이 더 고단한 인생일지라도 결탄코 그 믿음의 삶은 실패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왜요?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동일하십니다. 하나님의 원칙과 질서는 그때나 지금이나 변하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성도 여러분, 뿌리지 않으면 거둘 수 없습니다. 이 단순하고 이 상식적인 이 사실을 우리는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의 삶입니다. 희망과 소망을 뿌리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접지 않는 것입니다. 단조롭고 반복적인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의 그 방식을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당장에 그 열매가 보이지 않을지라도, 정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 절망의 벽 앞에 서 있을지라도 체념하지 않고 우리는 뿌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일상을 살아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절망적이고 고단한 현실일지라도 믿음을 가지고 눈물로 씨를 뿌리며 주어진 삶을 하루하루 살아내는 이 믿음의 삶을 포기하지 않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믿음으로 뿌린 자는 반드시 거둡니다. 저의 말씀이 아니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변치 않으시는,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동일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며 우리와 맺은 언약인 줄 믿습니다. 어렵고 힘든 시절을 우리가 살아갑니다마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번거로운 삶을 우리가 살아갑니다마는, 그러나 이러한 삶의 끝은 분명 큰 기쁨이요 환희요 말할 수 없는 놀라운 경이로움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며 오늘도 믿음으로 씨를 뿌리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루하루 주님 주시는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편 128편 1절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다시 한번요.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